오늘은 가지랑 함께 심으면 좋은 작물 3가지를 빠르게 알아봅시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강아지 코를 2번 눌러주세요. 좋은 일이 찾아올 겁니다. 첫 번째, 땅콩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질소비료를 많이 필요로 하는 작물인 가지는 땅콩 등과 같은 콩과 작물을 같이 심어주면 땅속의 뿌리혹 박테리아가 콩과 식물을 좋아하여 공기 중의 질소를 땅속으로 빨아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토양의 질소 성분이 많아져 땅이 비옥해지고 가지의 생육을 촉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질소비료 사용량을 줄이는 효과까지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부추입니다. 부추는 특유의 향으로 인해 해충을 쫓는 효과가 있습니다. 가지에 흔히 발생하는 진딧물이나 벼룩벌레 등의 해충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파슬리입니다. 파슬리는 해충을 막고 땅을 마르지 않게 해줍니다. 또한 가지의 생육을 촉진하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파슬리 뿌리에서 나오는 물질이 가지의 성장을 돕고 토양의 영양분 흡수를 개선하는 데 기여한다고 합니다. 농산물 구매할 땐 컴률농원.